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디지씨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EDGC, EDGC. 이디지씨라는 종목을 먼저 보게 되면요. 음, 여기 보면은 음, 오른쪽, 오른쪽 위에, 예, 지금 여기 이제 주봉이고요. 그죠? 왼쪽 위에가 월봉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가 일봉입니다. 먼저 흐름 한번 봅시다. 흐름. 흐름 한번 보게 되면, 음, 최근에 단기적으로 이런 흐름이 있었어요. 그죠? 예, 작년 십이월서부터는 이렇게 착실하게 올라가 보려고 애를 썼던, 예, 요 시간이 있었죠. 예, 그러다가 최근 삼월에 들어와서, 어, 여기를 깨면서, 그죠? 이렇게 반등을 했다가, 어, 지금 이렇게 계속 빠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예, 고점을 찍었던 이월 초순부터 고점은 이렇게 계속 밀리는 형국이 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분히 올라왔던 자연스러운 우상향의 추세선을 붕괴시킨 거죠. 그럼 만약에 이디지씨라는 이 종목이 기술적으로 반등을 하게 되면 사천 원에서부터 여기 사천오백 원 사이에는 이게 다 저항이 돼 있을 가능성이 현재는 높죠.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삼천오백오십 원인데 올라온다 해도 이렇게 저항이 맞을 가능성은 높아졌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에, 저항대를 저항대를 이렇게 형성돼 있는 상태가 됐다는 거죠. 이 위치가. 자, 그리고 월봉 말고 주봉 먼저 볼까요? 주봉에서 보면 큰 트렌드를 이렇게 보게 되면, 에, 이 라인을 넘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조금 꺾인 모습이 돼버렸어요. 그죠? 에, 그런데 그 전에 보게 되면 이미, 이미 이렇게 지지했던 흐름이, 지지했던 흐름이, 에, 깨고 저항이 된 상태가 돼서 받고 떨어지는, 에, 이런 형태가 보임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보면 파동의 형태가 사천칠백 원, 사천팔백 원, 그러니까 이점이 되는 거죠. 여기가, 여기가, 여기, 그러니까 사천칠백 원, 팔백 원, 오천 원대 여기가, 여기가, 에, 조금 전에 주봉에서 봤던 큰 그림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하고 이렇게 형성된 게, 예, 맞죠. 근데 이게, 예, 이렇게, 이렇게 저항이 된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 노란 선이, 이 노란 선이 이 선이 되겠죠. 이 선, 이 선. 이 선하고 맞물리는 거죠. 이렇게. 요게 이 선하고 같은 거죠. 예, 그리고 다시 월봉의 흐름을 보게 되면 쭉 보게 되면 월봉에는 어차피, 예, 오천 원 부근이라고 하는 자리가 대추대 저항이 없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지지 형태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형성하다가 맞고 떨어지고 저항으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오천 원이라고 하는 자리는, 예, 상당히 큰, 예, 저항대가 돼버린 거죠. 이렇게 현재.
오천 원이 지켜지는 부분이 되게 중요했던 건데 그걸 못 지키고 무너졌다는 거죠. 지금 삼천오백오십 원이니까 따라서 사천 원과 오천 원 사이에 이 엄청난 저항값이 생겼다는 거죠. 현재 상황에서는. 그러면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얘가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사천 원과 오천 원을 한 번에 넘어가긴 어려울 것이다. 이런 기술적 분석이 나오는 거죠. 다시 이 부분을 일봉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일봉으로 옮겨보게 되면 큰 그림, 고점에서 이렇게 낮아지는 부분이 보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추세에 지지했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뀌던 자리, 예, 역시나 우리 눈에는 오천 원이라는 자리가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거죠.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다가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열심히 올라왔는데 깨서 저항이 형성됐고 반등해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형국이 됐는데 대추세를 이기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뭔가가 기술적 분석으로 보게 되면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하방으로 약간 꺾인 모습이 돼버렸죠. 그렇죠? 자, 보통 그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중시 여기는 것이 저항값이 나중엔 지지로 바뀌더라. 그 지지가 다시 나중에 저항으로 바뀌더라. 그래서 지지와 저항의 교차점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요. 그 다음에 저점이 높아져가는 채널 흐름에서 채널을 이탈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undershooting, 채널을 그대로 올라, 올라서면 overshooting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형태냐면은 이디지씨는 아래에서 보기에는 이렇게 올라가던 올라가던 흐름을 깨버렸으니까 아, 이 축이, 이 축이 지지의 축이었던 것이 저항 축이 돼버렸죠. 그죠? 그 다음에 저 위에서 내려오는 저항값이 반면에 저항이 돼서 지금 맞고 떨어진 형국이라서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돼버린 거죠. 그러면 역대적으로 보면 열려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열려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의 폭이 좀 깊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내리는 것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요. 받으려고 하지 말고 적어도 얘가 내려오다가 턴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뭐 단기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거지, 지금은 이대로 계속 지금 내려가는 추세니까 바로 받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지지하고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갖고 계신 분이라면 만약에 사천 원 내지 오천 원까지 반등을 해준다면 일단은 비중을 줄이고 도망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뒷부분은 아직 어떤 부분에 형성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흐름만으로 본다면 얘는 상당히 많이 내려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전저점을 깨는 자리까지 이렇게 열려 있는 걸 보면은 한 이천오백 원도 이렇게 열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지금 매수의 형태를 취하지 말고 조금 매수, 매수에 관심이 있다면 좀 기다렸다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갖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돌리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반등을 해준다면 사천 원에서부터 요 부분에서 비중을 좀 줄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는 기술적 분석에 관한 이야기가 줄을 이뤄서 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디지씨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EDGC 이런 내용이 납니다. 어떤 내용이 나면은 지난해 영업 적자에도 어, 미래성장 기반 구축을 확보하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가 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다지 좋은 실적이 나오는 것 같진 않지만 에, 미래를 위해서 뭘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가시화되지는 못하고 있는 거야 아직. 근데 시장에서 이런 내용이 이월 이십오일 날 나왔었잖아요. 내용이 기사가. 그러면 이 후반대인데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는 그다음부터 밀렸다는 것은 시장에서 반응하기를 그다지 좋게 받아들이는 건 아니다. 단기적이든 어쨌든 장기적이든 어쨌든 밀리는 형국이 됐으니까 에, 시장에서는 그다지 좋은 모습은 에, 받아들이는 것 같지 않다. 자, 분기 실적 볼게요. 분기 실적도 보게 되면 당연히 이백육십구억, 이백칠억, 백구십오억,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억 영업이익 자체가 계속 에, 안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최근 일 년간. 에, 연간 실적 볼게요. 연간 실적도 최근에 이천십구 년, 이천십 년 보게 되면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 회, 이 회사는 현재 이디지씨는 실적이라는 부분에서는 그렇게 좋은 쪽은 아니었다. 그리고 뭔가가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시장에서 지금 그다지 좋게 받아들인 건 낫지 않다. 현재 흐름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면 종합적으로 이디씨라는 종목을 한번 생각해보면 첫 번째 기술적 분석의 형태를 보게 되면은 지금은 사천 원과 오천 원의 저항이 강하다. 그러니까 지금 삼천오백오십 원쯤 되는데 올라오게 되면 비중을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단계를 보게 되면 이천오백 원까지 열려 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러니까 좀 아직도 내려갈 공간은 좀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이런 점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차트 분석, 가격 분석이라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고요. 두 번째 모멘텀이죠. 이 회사가 올라갈 만한 이야기인데 뭔가 노력은 하는 모습은 보이지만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에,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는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다. 세 번째 실적은 에, 동그라미 세모 X로 생각한다면 이렇게 X 쪽에 가깝죠. 왜냐하면 수익을 내지 못하니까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보게 되면 이디지씨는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멈추고 우상향으로 돌리는 자금이 좀 들어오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모멘텀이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실적에 대한 이야기 어떤지를 좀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에, 지금 에, 이, 이 이디지씨는 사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까지 파동이 열려서 하방 압박을 더 받을 위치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점 참고해서 어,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